예, 맞습니다.
조희대 대법원장과 함께 일했죠.
예, 그렇습니다.
수석재판연구관이면은 사건을 굉장히 많이 다뤄보셨겠는데 일단 이거 하나 한번 물어볼게요. 형사 전원합의체 사건들을 처리했을 때 전자기록으로 사건 기록을 본 적이 있어요, 없어요?
제가 전자기록을 본 기억은 없습니다.
그렇죠? 다 종이기록 보죠?
예.
형사사건. 그러니까 지금 거짓말한 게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. 전자기록 본 적이 없어요. 올 일월 삼십일일까지 대법원 수석재판연구관을 하셨던 우리 법원장님이 그렇게 답변을 하십니다. 저는 그 말이 진실이라고 봅니다. 자, 그리고 전원, 전원합의체 재판하는, 심리하는 기일을 언제 잡아요? 예를 들어서 오늘 전원합의체 심리한다라고 하면 그 날짜를 언제 잡습니까? 하루 전에 잡나요?
그렇진 않습니다.
보통 며칠 전쯤에 잡아요?
보통 십 일 전쯤 예.
십 일 전쯤. 아주 중요한 말씀하셨어요. 자, 보십시다. 사월 십오일 날 변호인 선임계를 제출하고 사월 이십일일 날 피고인이 답변서를 제출합니다. 피고인 답변서는 형사소송법에 따라서 상고 이유서를 받은 날로부터 십 일 이내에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맞습니까?
예.
맞죠? 그러니까 십일일 날 빠르게 촉탁해서 보내고 이십일일까지 답변서를 무조건 내야 되는 거예요, 이미. 그리고 나서 이십이일 날 전원합의체를 잡은 겁니다. 말씀하신 것처럼 십 일 전쯤에 잡으면 상고 이유서 발송할 때 이미 전원합의체 기일을 잡아버린 거예요. 왜? 사건 빨리 처리해야 되고 후보 자격 박탈해야 되니까. 오늘 아주 중요한 말씀들을 해주셨습니다.